여기가 이렇게 오목하면 물매면은 볼록해야 하잖아요. 그러면 이 면과 이 면을 1대1로 맞춰야 돼요. 그죠? 근데 서양 대패나 중국 대패나는 여기가 평평하죠. 평평하니까 물매면도 평평하고, 그리고 평평한 데다 평평한 데를 맞추기는 쉬워요. 근데 일본 대패만 왜 이렇게 오목하게 해놨을까요? 이렇게? 예? 이게 일본 대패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중요하면서 요것 때문에 굉장히 골치가 아파요. 이 부분 때문에. 근데 이 부분, 이렇게 오목하게 파놓은 부분 때문에 얇게 깎기가 가능한 거예요, 일본 대패가. 이 쐐기 형태. 이 쐐기 형태가 왜 쐐기 형태가 되냐면요. 원래 대패는 덧날이 없던, 1900년 이전에 덧날이 없던 시대에는 이게 대패집에다 어미날을 끼우고 여기다 쐐기를 박았어요. 이게 덧날이 아니고 그전에 나무로 이렇게 쐐기를 박아서 어미날을 고정을 시켰어요. 중국 대패도 그러고 서양 대패도 그러고. 그전 대패를 보면 여기다 쐐기가 박혀 있어요. 예. 근데 일본 대패는 그 쐐기를 없애버린 거예요. 어미날을 쐐기로 만들어버린 거죠. 굉장히 작은 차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서양 대패나 중국 대패는 민자잖아요. 여기도 반듯하고 여기도 반듯하고 민자기 때문에 이 대패집에서 잘 안 잡혀요. 이 고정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좀 떨림도 심하고 또 이렇게 쐐기를 세게 박다 보면 대패집에 상당한 무리도 되고 또 대패밥 배출도 잘 안 돼요. 쐐기를 박다 보면. 이게 일본 애들이 그 쐐기를 없애버린 거예요. 쐐기를 없애고 어미날 자체를 쐐기로 만들어버린 거죠. 그래서 어미날 자체로 쐐기를 만들으니까 일본 대패 덧날 이전의 대패는 대패집에 날물 하나 꽂아서 썼어요. 이게 외날 대패라고 해서 이게 대패집에 어미날이 자동으로 고정이 돼 있어요. 이게 쐐기 형태이기 때문에 고정이 돼요. 쐐기가 없어도 돼요. 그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고정이 되니까 이걸 미세 조정하기가 좋은 거예요. 여기가 만약 쐐기가 박혀 있으면 대패집을 미세하게 넣었다 뺐다가가 굉장히 힘들어서요. 쐐기가 있다면 만약 이게 어미날 자체가 쐐기이기 때문에 이걸 고정 미세하게 조정이 가능해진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이렇게 오목한 부분, 이 오목하기 때문에 이 오목한 부분은 왜 만들어 놨냐면요. 날물을 반드시 내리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내려가게 하기 위해서. 여가 판판하면 날물이 끼우뚱끼우뚱 거리겠죠. 이렇게도 내려가고 이렇게도 내려가고 이게 치는 거에 따라서 내려가는데 여기를 오목하게 만들므로 인해서 날물을 반듯하게 내려주기 위한 역할이에요. 실은. 근데 이 R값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살짝 알이 졌는데 이 역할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이걸 더 크게 만들면 더 복잡해지니까 이 정도 만들었는데 이게 날물을 반드시 내리고 반드시 올라가게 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만큼 굽은 것이 얇게 깎기를 가능하게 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 대신 단점이 있죠. 세팅이 어려워요. 여기다 1대1로 맞춰야 하는데 이 곡면과 곡면을 1대1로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거죠. 판판하면 그냥 줄로 밀어버리면 되는데 이건 알값이 대패마다 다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이걸 1대1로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 다음에 또 어려운 점이 여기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오니까 여기가 물매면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오니까 이 대패집이 수축하면 대체적으로 이렇게 수축을 하거든요. 이 수축을 하면 이 물매면이 봉우리처럼 이렇게 더 올라와요. 그랬을 때 날물을 덮고 이거 탕 때리면 대패집이 쫙 쪼개지죠. 잘 깨져요. 아마 저 박고모님은 한번 깨먹어봐서 그 경험을 잘 알 거야. <laughs> 그래서 되도록 우레탄이나 고무망치나 나무망치를 쓰셔야 돼요. 쇠망치 쓰면 안 돼요. 쇠망치 쓰면 탁 때리면 딱 나가거든요. 막 깨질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오목한 건 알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한번 다시 한번 재보실래요? 들어보실래요? 자, 이게 물매면에 닿는 부분입니다. 이 닿는 부분이 요만큼이 물매면에 들어가겠죠. 이 부분이 반듯한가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이 부분이 반듯한지. 반듯해야 정상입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반듯 안 하죠. 반듯해야 정상인데 90% 이상은 안 반듯합니다. 여기가. 이 물매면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러면 여기도 오목한데, 여기가 오목한데 여기도 볼록하고 이곳이 반드시 들어가면 그런 대로 세팅이 쉬워지는데 여기가 또 틀어져 있어요. 대부분 안 반듯해요. 일본 대패가 다 그래요. 천대야가 잡혀있네요.
이거 손가락을
<laughs> 명품이라 잡혀있는 거예요.
손이 많이 갔다는 얘기겠죠.
<laughs> 자, 손이 많이 갔다는 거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일본 대패들이 안 잡습니다, 등을. 이게 굽는 이유가 이 강철하고 연철이, 강철이 접세 부분이잖아요. 이 팽창률이 다르기 때문에 휘어져요. 그래서 대부분의 등이 볼록분이 휘어져 있습니다.
살짝 배가 나왔네.
확인되죠?
네.
강철이고 이게 연철이고 두 개 붙인 거야.
자, 그러면 이걸 세팅을 어떻게 해야 돼요?
뒤에가 강철이고 여긴 연철.
환장하는 거죠. 여기도 곡면이고 여기도 곡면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완전히 3차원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물매매로 1대1로 맞춘다면 이건 거의 불가능해요, 세팅이. 근데 얇게 깎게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반드시 잡아요. 여기를 반드시 줄로 잡아줘요. 근데 상당히 귀찮죠. 힘들고. 그래서 대체적으로 저도 세팅을 안 잡고 합니다. 근데 여기를 안 잡으면 단점이 뭐죠? 대체적으로 이렇게 불룩하니까 날떨림이 생기겠죠. 이렇게 날떨림이 생기겠죠. 그것까지는 못 잡아요, 사실. 이건 이만큼 이 굽어져 있는 이 부분은 잡는데 여기에서 굽는 부분은 우리가 세팅해서 못 잡아요. 이걸 잡는다는 건 좀 감각적으로 이 물매매 안쪽을 살짝 파주기도 하긴 하는데 그거는 불가능해요. 이게 이 부분을 이제 감각으로 극복해내야 돼요. 여기를 잡느냐, 여기를 잡고 줄로 긁어내느냐, 아니면 그냥 세팅을 하는데 그냥 감각적으로 하느냐, 이 차이예요. 대부분 얇게 깎게 하시는 분들은 잡아요. 여기를 반듯하게 잡습니다. 근데 그건 겨우 힘드니까 그냥 대충 안 잡고 저도 세팅을 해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볼까요? 이쪽 한번 볼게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이게 날골로 들어가는 부분, 가장자리 부분입니다. 이렇게 반듯한가요? 이것도 반듯해야 정상입니다. 절대 안 반듯하죠? 아닙니다, 그게. <laughs> 자, 이게 반듯한가요?
이렇게요?
날골로 들어가는 부분, 어미날 뒷날의 가장자리 부분. 얼마나 반듯한가요?
이쪽 면이?
이 부분만 보는 거예요. 여기는 날골로 안 들어가니까.
뒷날을 할 때
아, 이 부분, 그렇게.
우라평을 보라는 건가? 우라 쪽 아니죠?
아니요, 이쪽, 이렇게.
반대쪽이죠?
여기 이렇게. 이게 지금 날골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아, 우라 쪽으로? 예, 예.
여기가 반듯해줘야 날골로 들어가는 부분이 반듯하겠죠.
아, 요 부분만.
그 부분이 반듯하냐, 그걸 보는 거죠.
여기도 뭐 끝이 스며들지 않을 정도의 그게 있어야 되는. 그거는 그 정도는 아니고.
여기 이게 지금 이만큼이 지금 날골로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드네.
양쪽이 날골로 들어가는 부분이 반듯해야 날골로 정확히 들어가겠죠.
음.
근데 절대 안 반듯합니다. 반듯한 대패 거의 없어요. 한번 천대약 한번 볼까요? 반듯한지?
살짝 들어갔는데요?
천대약도 안 반듯해요. 이 부분은 안 반듯하죠. 여기 빛이 떨어져요.
네, 그러니까요. 네.
손짝도 안 반듯해요. 원칙은 여기가 반듯해야 맞습니다. 그죠? 왜 그러냐면 이 날골이 반듯하게 잡아놨는데 이 부분이 반듯하게 들어가 줘야 맞죠. 그죠? 그러면 일이 아주 이것도 똑같아요. 이 강철과 연철의 팽창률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휘어져요. 강철 쪽으로. 근데 이걸 좋은 대패들은 여기를 잡아줍니다. 대부분 잡혀서 나오는 대패들이, 좋은 대패들은 잡혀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안 잡혀 있고요. 또 만약에 이 뒷날 내밀기를 하면서도 살짝 휘어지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 뭐 전문용어로 뭐 응력인가 뭔가가 남아 있어서 후에 좀 쉰다는 얘기도 있긴 하고요. 근데 원칙으로 따져서는 어미날이 여기가 반듯해야 하고요. 여기도 반듯해야 하고 여기도 반듯해야 돼요. 원칙이 그래요. 근데 대부분 대패들이 한마디로 말하면 일본 대패 자체가 불량이에요. 이 불량입니다. 전부. 다 안 반듯하고 다 안 잡혀 있어요. 근데 그 일본 그 대장장이들이 그걸 모르냐 하면 모르지는 않아요. 그 사람들 다 알아요. 아는데 더 손이 가면 그만큼 뭔가가 상승하니까 그냥 대충 니네들이 알아서 쓰라 하고 내보내는 거예요. 이게 좋은 대패들은 잡혀 있겠죠. 근데 이걸 잡을 수도 있냐? 못 잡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를 반듯하게 잡으려면 이 뒷날을 엄청 밀어놔야 돼요. 옛날에는 밀어냈어요. 여기다 대고 막 이렇게 밀어냈어요. 여기다 뭐 쇠똥이 하나 달아놓고 이렇게 밀어냈는데, 이렇게 밀어내면 뒷날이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넓어지잖아요. 뒷날이 넓어진다는 건 뒷날이 얇아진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뒷날이 얇아지면 뒷날이가 잘 나가요. 그리고 이 대패값의 80%가 이 강철값인데 이것이 얇게 갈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대부분 여기가 굽어 있기 때문에, 모든 대패가 여기가 굽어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그냥 세팅을 하는 거예요.
이 날을 이만큼을 머릿속으로 하려면 그대로 이렇게 살짝 밀어내면 이만큼인데 이게 강철이니까 여기가 얇아서
그냥 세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제일 중요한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게 뭐가 자꾸 걸린다. 그러면 이 강철과 연철의 그 팽창률이 달라서 이렇게 굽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쪽하고 이쪽 날골 양쪽에 들어가잖아요. 이쪽 굽은 거하고 이쪽 굽은 것이 똑같이 굽었을까요?
아니죠.
똑같이 굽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게 이쪽과 이쪽이 똑같이 같이 굽어 있으면 날골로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게 탁 들어가면 세팅이 쉬워져요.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이쪽 굽은 것과 이쪽 굽은 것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일이 조금 더 복잡해져요. 근데 그걸 세팅으로 잡아야죠. 자, 이렇게 확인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평평하죠? 맞죠? 이렇게 대고 한번 눌러보는 거예요. 아, 이건 잘 잡혀있네. 여기가 살짝 뜨긴 하네요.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네 점이 평이 맞아야죠. 여기는 약간 들어갔다 해도 네 점이 평이 맞는데 맞아야 하는데 이게 맞냐 이거죠. 한번 자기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니, 여기를 잡고 이 밑에를 한번 두드려 보는 거죠.
음.
자, 이 양쪽 굽은 것이 똑같냐 안 똑같냐 이걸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안 똑같은 대패도 있고 똑같은 대패도 있고 그러는데 어차피 이거 못 잡아요.
빛나를 잡으면 되지 않을까요?
안 돼요. 이건 그냥 포기하고 가는 거예요.
Godo.
살짝 살짝씩은 차이가 져요. 네, 그걸 잡는 게, 이걸 잡아가는 게 세팅이거든요. <laughs> 그건 그냥 상식적으로 기본적으로 알고는 있어야 돼요. 제가 자기 대패를, 자기가 어미날을 볼 때, 대패를 볼 때 이걸 알고서 세팅을 하는 거고 모르고 세팅하는 건 다르거든요. 이 자기 대패가 어떤 상태인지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대체적으로 이렇다. 됐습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확인할게요.
그러면
근데 일본 대패라는 게, 일본 대패 어미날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 불량이에요. 다 불량. 정상적으로 잡혀있는 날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다 불량이라는 걸 가지고, 불량 제품 가지고 우리가 정상적으로 쓰려는 게 어려운 거예요, 대패가. 서양 대패는 다 그래도 이렇게 반듯반듯하고 탁탁탁 이렇게 과학적으로 딱 나오잖아요. 근데 일본 대패는 안 그래요. 지 마음대로 만들어 놨어. 이게 니네들이 알아서 쓰라 이거야. 니네들이 알아서 쓰라. 근데 이 불량 제품으로 정상적인 대패를 써야 하니까 세팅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게 그걸 자기 어미날 이 불량이라는 걸 알고 써야 한다 이거죠. 불량이 아니고 무조건 이거 불량이에요. 예? 불량인데 이걸 정상적으로 자기가 세팅을 해 나가야 한다 이거죠. 그래서 어렵다 이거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자, 이제 평가리가 있는가 한번 확인할게요. 평가리. 자, 평가리는 이렇게 확인하는 겁니다.
양념 차이지.
일본 대패 90% 이상이 다 평가리가 있어요. 모든 대패는 다 평가리가 있습니다. 자꾸, 예, 그렇죠.
횡간이라는 게 한쪽으로 치우친다는
모든 대패는 다 평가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이쪽 공간과 이쪽 공간이 떠 있는 거하고 이쪽 공간이 떠 있는 거가 같아야 돼요. 보이나요? 이쪽은 붙어 있죠?
예.
이쪽을 대보면 많이 떠 있죠? 그죠? 그러면 이게 요렇게 평가리가 된 겁니다. 요렇게. 요가 높다는 소리예요. 자, 평가리, 자기 거 평가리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어느 정도 평가리가 있는지.
가능한 확인이 됐. 자, 부모님 좀 돌아다니면서 조금 봐주세요.
이쪽이 붙었잖아요.
평가리.
여기 또 이렇게 붙고 또 이쪽
사람이 오른손 왼손 압력이 다르기 때문에 연마하다 보면 누구나 평가리가 생겨요.
이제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쪽이 중앙?
그래서 이쪽 붙었고 이쪽 당긴 거예요. 이쪽 당겨가지고 당긴 거예요. 그러면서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아니, 틈만 안 치면 되죠 뭐.
그죠? 한쪽으로 치우쳤죠.
자, 확인이 됐습니까?
이쪽에
대패가 거의 이거는 사각이네요.
아, 나 지갑자가 너무 크네.
예, 동원차가
예.
너무
아, 이것도 잠깐만요.
지금 여기가 지금 이게 노라서
상당히 평가리가 많이 녹았네요.
가운데로 부산으로 동원차 잡아볼까요?
얘는 잘못 갈았나 봐요.
아, 이쪽은 완전히 붙어 있고
여기가 조금 차이 났는데 여기도 거의 붙고
한참 갈아야 되네요.
한참이네요.
여기 살짝 노고
한 이만큼이 떠 있다는 소리예요. 이만큼 정도 되겠네, 평가리가.
그러니까 맞아요.
여기는 여기가 좀
한참 갈아야 되겠네요.
참네요.
누르신 상태에서 이게 지금 이게 자체가 이것도 날이 이렇게 되죠.
어디 선생님 한번 볼까요? 이게 제일 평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아, 이건 날물이 이렇게 둥글게 갈려 있네요.
예.
여기 떴어. 이게 둥글 가운데다 일단 놔보고 이만큼 떠 있죠. 이만큼 여기 귀접이 된 부분 이만큼 떠 있고 이쪽은 거의 붙어 있죠.
네.
그럼 이만큼도 띄워야 하려면 요렇게 기울어야 띄우겠지. 이만큼을 띄워줘야 돼. 예. 그러면 여기다가 매직으로 이쪽에다 평가리가 높다고 이렇게 딱 표시를 해놓는 게 좋아요.
여기다 높다.
예, 이게 이쪽이 높다.
예.
이렇게 이렇게 높다.
높은 쪽에다가 이거 마킹을 한번 해보세요.
예, 이렇게. 이 선생님 한번 볼까요? 평가리 있는지?
예, 저도 이쪽이 더 나온 것 같아요.
있지, 있어요?
반대쪽에다가 이쪽, 요 부분 이쪽 부분.
예, 거의 이것도
근데 일본 대패 날물 중에 평갈이 없는 날물이 없어요. 일본 애들이 다 성격이 이상해가지고 걔네들이 마음이 곱지가 않아가지고 이 동원차는 거의 똑같아가지고 뭐 평가리가 살짝 있던데 뭐 거의,
그죠.
예, 거의 없다고 봐야겠네요, 이건.
조금밖에 없죠. 예. 또 대패집하고 연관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자, 이쪽도 한번. 아, 이 동원차 대표가 참 좋은 게 평가리 확인이 참 편해. 이것도 뭐 살짝 이쪽으로만 가면 되겠네요. 살짝만. 이건 뭐 굳이 연마하면서 잡아도 되겠네요. 동원차는 여기하고 여기 높이가 똑같아요. 자, 서양 대패나 중국 대패는 여기가 판판해요. 평가리가 있어도 살짝 틀어주면 돼요. 여기가 어차피 물매면도 판판하니까.
이게 살짝 틀어주면 돼요. 여기도 판판하고 여기도 판판하니까 편갈이 있어도 그냥 이렇게 살짝 틀어주면, 그 서양 대패에서 뭐죠? 이렇게 살짝 틀어주는 걸 뭐라고 하죠? 이게 날 수평을 이렇게 기울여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중국 대패도 여기가 판판하고 여기가 판판하니까 편갈이 있어도 그냥 이렇게 툭 쳐가지고 이렇게 날 수평을 잡으면 돼요. 근데 일본 대패는 편갈이가 있으면 안 돼요. 제가 아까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
예, 볼록하니까 틀리네.
그렇죠. 그렇죠. 일본 대패는 편갈이가 있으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가 오목하잖아요. 이게 물매면 이렇게 볼록하고 어미날은 오목해요. 여기서 편갈이가 있으면 어미날을 쳐가지고 날 수평을 잡아야 돼요. 그죠? 날을 쳐야죠. 어미날 여기를 쳐서 이렇게 틀어줘야 하잖아요. 편갈이가 있으니까. 그러면 물매면이 볼록하고 어미날이 오목한데 요걸 틀면 야를 올라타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어미날이 불안전하게 앉아있는 거죠. 그죠? 판판하면 틀어줘도 불안전하지 않아요. 근데 야는 오목하고 볼록하기 때문에 편갈이가 있으면 야를 이렇게 물매면을 쥐어짜는 거예요. 어미날이 야를 쥐어짜. 그러다 보면 이 쥐어짜는 게 대패집으로 압력이 전해져서 바닥평이 깨져요. 그러니까 바닥평에서 깨지면 대패밥이 이쁘게 안 나오겠죠. 그래서 일본 대패는 편갈이 자체를 허용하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 다 편갈이가 있어요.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오른손 왼손 다르니까 연마하다 보면 편갈이가 생겨요. 누구나 생겨요. 근데 그걸 중간중간에 확인을 하고 잡아주셔야 돼요. 근데 확인 안 하고 계속 쓰면 계속 편갈이가 심해지죠. 그러다 보면 편갈이가 있으니까 어느 한쪽으로 날이 높게 나오겠죠. 그러면 어미날 이렇게 쳐. 이렇게 칩니다. 쳐서 여기서 날 수평을 잡아요. 그러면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치는 순간 어미날이 물매면을 쥐어짜는 거죠. 쥐어짜서 비틀어 버려요. 그러면 이 비틀린 것이 이 물매면 바닥평으로 이렇게 전해지거든요. 압력이. 이건 나무기 때문에 약하잖아요. 전해지면 어딘가에 평이 깨져 있어요, 이미. 그것도 중요하지만 일본 대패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날골 이 부분. 이 부분이 가장 약한 부분. 여기도 약하고 제일 약한 부분이 여기. 물매면 제일 끝부분. 여기를 야가 틀면서 여기를 자꾸 자극을 하면 이쪽으로 크랙이 생겨요. 크랙이 생기다 보면 언젠가는 깨지게 돼 있어요. 대패집이 엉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본 대패는 절대 편갈이가 있게 연마를 하면 안 되고, 편갈이가 있으면 잡아줘야 세팅이 가능해요. 편갈이 있는 상태에서는 세팅이 불가능해요. 세팅을 할 수는 있지만 해봐야 대패밥이 제대로 안 나와요. 이게 일본 대패의 기본적인 상황이에요. 그러면 지금 당장 할 일은 편갈이를 잡는 일이에요. 편갈이를 잡아놔야 세팅을 가능합니다. 그렇죠?
오늘 할 일은 결국 할 수 있는 건 평가리 하나 잡는 거. 평가리를 잡아놔야 다음 주에 세팅이 들어가는 겁니다. 평가리가 안 잡혀 있으면 세팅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게 지금은 당장 할 일은 숫돌 만들었죠. 그걸로 평가리를 잡는 겁니다. 평가리를 잡으면서 잡다 보면 앞날 뒷날이 좁아지겠죠. 여기가. 그러면 뒷날 내기 하는 요령까지 하고 오늘 수업은 거의 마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평가리를 잡기 시작하세요.
그 평가리를 잡는다는 전제가 그 이 평가리가 되어 있다라는 거는 안에 아까 지금 그 물꼬리 이게 이제 저 대패 고라고 이 휘어짐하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그 작용을 한 그 상관관계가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예. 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내려가는 면 자체가 슬로프랑 이 자체가 이게 맞지 않다 그러면 평가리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건가요?
아, 예? 예. 예. 자, 그러면, 그걸 지금 전체적으로 이해를 못 하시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럼 대패집을 한번 볼게요. 대패집을 연기자 갖고 오셨죠? 세팅이 들어가기 전에 이제 다음에 세팅할 때 여기를 정확히 직선으로 잡아주는 겁니다. 여기를. 자, 이렇게 연기자를 대보시면 이 날립 아랫부분이 반듯한가를 연기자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 대패집과 직각을 이루고 있어야 합니다. 반듯하지 않으면 반듯하게 잡아주셔야죠. 여기를 반듯하게 여기를 잡고 나중에 날을 뺄 때 여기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해서 이게
여기로 봐서 날이 반듯하게 나와줘야 세팅이 끝나는 겁니다. 그죠? 근데 평가리가 있으면 여기서 당연히 반듯하게 안 나오겠죠.
네.
그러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평가리를 잡는 것. 평가리를 잡아야 세팅이 올바르게 된다는 거죠. 이게 그죠? 이제 이건 세팅 전에 여기도 잡아줘야 합니다. 여기도 반듯하게 이게 대패집과 직각을 이루게 여기를 반듯하게 잡아주고요. 요게 날을 빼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여기 이 선으로 날을 보면서 날이 반듯하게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럼 평가리가 돼 있으면 대패집을 날물을 반듯하게 못 빼낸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해가 하셨죠? 그럼 왜 평가리를 잡아야 하는지를 이해를 하셨죠?
네.
그리고 평가리가 안 잡혀 있으면 물모면과 요걸 이렇게 딱 맞추기가 힘들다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거 이 부분은 지금 뭐 여기가 굽어 있고 여기 굽어 있고 이건 아무 손도 안 대는 거예요. 지금 안 된 상태에서 세팅을 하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세팅을 잘해도 어차피 이게 이 부분이 불량되어 있기 때문에 세팅이 올바르게 되지는 않아요. 근데 그 올바르게 되지 않는 걸 올바르게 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세팅이 어려운 거예요.
아까 제가 드린 말씀은 이 내려가는 길 자체가 삐뚤어지면 나갈 때도 이렇게 유격이 있지 않냐 그 말씀을 드린 건데. 아, 예, 예,
둘 중에 하나를 잡아야 맞춰야죠.
어쨌든
예, 예.
하나를 받쳐도 돌에 맞춰야죠.
기준.
둘 다 돌아다닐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예, 예,
하나는 잡아야 하고, 일단 세팅 자체가 기준점을 정확히 잡고 가야 하잖아요. 이게 기준은 일단 날물로 봐서는 편가르기가 전혀 없어야 하고, 대패집도 여기를 잡아서 여기를 기준으로 잡고, 여기가 반듯한 걸 여기에 이제 반듯하게 맞춰주는 거죠. 이렇게 반듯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음, 음.
그게 세팅이에요. 정말 쉽잖아요.
쉬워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보다 먼저 잡고.